반가워요 여러분, 닭갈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른 아침부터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아침부터 일어났느냐, 그 할머님 토스트라고 아십니까?
네, 알죠.
네, 가봐, 가봤다고 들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얘기하니까 가봤다고 하더라고요. 그 유튜브에서 저도 봤는데 할머니 토스트라고 크게 토스트를 해주시는 할머님이 계신다고 해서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봤다니까 한번 썰 한번 풀어주시죠.
안 배부를 줄 알고 딱 먹었는데 너무 배가 부르더라고요.
그 님이라서 별로 신뢰가 안 가는데. <laughs> 아, 그럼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진짜 여긴 다릅니다.
그 원래 저희가 이거 찍고 또 따로 밥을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얘가 자꾸 안 된대요. <laughs> 진짜 못생겼다.
고마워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세 개만 주실래요? 아니, 표정 보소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죄송합니다.
너니? 너니?
죄송합니다. 아니, 돈을 안 내고 왔네. <laughs> 하나에 이천 원입니다. 그 원래 천오백 원이었다가 그 하도 손님분들이 뭐라 해가지고 올렸대요. <laughs> 아하! 근데 큰일 났습니다. 어디서 먹죠? <laughs> 지금 카페에서도 빠꾸 당했습니다. <laughs> 오. 와, 한 이십 분 됐는데 아직도 따뜻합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님이 먹기엔 좀 너무 버거워 보이는데. <laughs>
그런 거 같은데.
야채랑 계란밖에 안 들어갔지만 가격이 일단 이천 원이라는 점에서 합격. <laughs> 일단 크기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제가 이게 지금 이천 원짜리 샌드위치거든요. 비교해봤을 때 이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 보시면은 계란 후라이 보십시오. 오! 음, 약간 학교 다닐 때 집 앞에 있었으면은 진짜 옛날에 갔을 텐데 오픈을 맨날 아침에 하셔가지고 저희가 지난번에 저녁에 왔었거든요. 그런데 빠꾸 당했잖아요. <laughs> 저도 학교 갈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맛있다.
급식 맛없는 날 가가지고 이거 먹자.
<laughs> 진짜. 어, 맛있나봐요. <laughs> 저랑 먹는 속도 똑같으시네. 이게 이천 원이라니. 음. <laughs> 배부른데 정상입니까?
네, 저도 배불러요.
<laughs> 아니 근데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. 빵은 똑같은데 그 <laughs> 재료들이 더 많아요, 빵보다. 음.
아, 배불러. 이걸 다 먹네. <laughs>
야, 이거 가져가도 되냐?
이거 저희 할머니 드린다니까요?
아, 음.
이걸 다시 오자 그러네. <laughs> 그렇게 괜찮았습니까?
네?
<laughs>
배고팠는데 일단 양이 많으니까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맛있게 드십시오, 집 가서.
네.
<laughs> 제가 받아가고 돈을 안 내고 갔어요. <laughs> 완전 쓰레기 될 뻔. <laughs>